사실 중국 같은 경우는 뭐 잘 아시는 것처럼 이 감시와 관련돼 있는 국내 보안을 위한 여러 가지 투자들을 되게 많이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약간 좀 병적이다 싶을 정도로 걱정이 많고 철두철미하게 감시를 해야 된다라는 생각들을 많이 하는 나라가 중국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2022년 같은 경우에 중국 국내 보안, 중국 내에서의 뭐 보안이라고 그러면은 뭐 CCTV, 안면 인식 등등에 관한 여러 가지 이런 체계들인데 한 2천억 달러 정도를 이제 투자한 것으로 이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280조 원 가까이를 자국 국민들을 감시하고 여러 가지를 상황을 살펴보는데 투입을 했다라고 지금 알려져 있는 거죠. 네, 안녕하세요. 최준영입니다. 가을 어떻게 잘 보내고 계신가요? 여러 가지 뭐 올 한 해도 다 지나갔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중국과 관련돼 있는 이야기입니다. 사실 저도 이제 집에서 이제 청소하기가 좀 힘들어서 로봇 청소기 좀 제대로 된 거 한번 사볼까 라고 했더니 많은 분들께서 이제 뭐 다른 건 몰라도 로봇 청소기는 이제 중국제가 좋습니다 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셔가지고 이걸 살까 저걸 살까 이렇게 망설이다가 포기를 했습니다. 최근 들어서 뭐 잘 아시는 것처럼 이제 뭐 로봇 청소기가 온 집안을 촬영을 해서 뭐 해킹을 당하고 있어요, 뭐 등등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아이고야 그냥 내가 좀 움직이는 게 낫겠다 싶어가지고 그냥 포기를 했는데, 사실 이제 많이 이제 걱정들을 많이 하시죠. 중국 여러 가지 제품들이 나를 감시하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고, 다른 한편으로 보면 최근에 이제 중국 다녀오셨던 분들이 이제 중국이 많이 바뀌었어 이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뭐가 바뀌었어요? 라면 어우, 길거리가 많이 깨끗해지고 사람들이 공중질서를 잘 지켜, 뭐 무단횡단 잘 안 해, 뭐 이런 말씀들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 중국 어떻게 바뀌었어요? 했더니 사회 신용 점수 때문에 그렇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횡단보도에서 무단횡단 이런 거 하면은 저 위에 있는 안면인식대에 관련돼 있는 CCTV 이게 딱 해가지고 사람한테 이제 과태료처럼 벌금처럼 포인트를 매기는 거죠. 그래서 이게 사회신용 점수가 일정 점수 이상으로 이제 하락을 하게 되면 이제 큰 페널티를 이제 물게 됩니다. 대표적인 것으로 이제 고속열차 표를 못 사요. 뭐 생활에 그런 식으로 이제 생활의 불편함을 이제 많이 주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사람들이 이제 어떻게 보면은 질서를 지키고 뭔가를 한다라는 이야기, 우픈 이야기를 이제 들었는데, 사실 다 보면은 중국의 감시 기술이잖아요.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 이 중국의 감시 기술, 그리고 이 감시 기술이 점점 해외로 지금 뻗어나가고 있다와 관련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중국 같은 경우는 뭐 잘 아시는 것처럼 이 감시와 관련돼 있는 국내 보안을 위한 여러 가지 투자들을 되게 많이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약간 좀 병적이다 싶을 정도로 걱정이 많고 철두철미하게 감시를 해야 된다라는 생각들을 많이 하는 나라가 중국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2022년 같은 경우에 중국 국내 보안, 중국 내에서의 뭐 보안이라고 그러면은 뭐 CCTV, 안면 인식 등등에 관한 여러 가지 이런 체계들인데 한 2천억 달러 정도를 이제 투자한 것으로 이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280조 원 가까이를 자국 국민들을 감시하고 여러 가지를 상황을 살펴보는데 투입을 했다라고 지금 알려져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2천억 달러 정도면은 중국 공식 국방부하고 아마 맞먹을 거예요. 그러니까 중국이 지금 이제 국방비를 늘려가지고 정말 뭐 해군 함정 같은 경우는 풀빵 찍듯이 찍어내고 최첨단 전투기를 만들고 장거리 로켓을 개발하고 어마어마한 활동들을 하는데 그만큼의 돈이 이제 자국 국민을 감시하는 쪽에 쓰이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안면인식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스카이넷 또는 이제 뭐 샤프아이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보통 해외에서는 뭐 미국이나 이런 쪽에서는 이야기를 하는데, 이 안면인식이 처음 시스템이 도입된 게 2016년 정도로 알고 있는데 당시에 도입 금액이 한 60조 원 가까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한 번 도입하면 끝나는 게 아니고 그 이후로도 계속적으로 업데이트를 이제 해야 되고 여러 가지 장비를 이제 바꿔야 되겠죠. 그러니까 지금도 막대한 돈들이 계속적으로 이제 들어가고 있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사실 중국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공산주의 국가들 대부분이 다 공통적인 특징이 있습니다만 사회 전체적으로 철두철미한 감시를 통해서 불만이나 이런 것들이 커지거나 어떻게 보면 반정부 활동으로 번지는 것을 막기 위해서 많은 노력들을 하는데, 중국 같은 경우는 이제 과거에 소련이라든지 뭐 동독이라든지 여러 나라의 사례들을 쭉 보면서 반면교사로 삼은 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특정 기관에 힘을 몰아주지 않아요. 그러니까 옛날 동독 같은 경우는 이제 슈타지라고 하는 기관에다가 정권을 밀어줘서 무소불위의 이제 권력기관이 됐었죠. 그런데 중국 같은 경우는 여러 기관이 이런 감시 업무를 나눠서 하고 있어요. 서로 겹칩니다. 그리고 서로가 또 서로를 또 감시하는 경우도 종종 있죠. 그러니까 공산당에 있는 당이 이러한 정부 기관들을 제어하는 데 있어서 큰 어려움을 겪지 않도록 신경을 쓰고 있다 라고 이제 이야기를 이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재밌는 점은 이러한 최고 이제 보안과 관련되어 있는 책임자, 사람이죠. 사람 같은 경우도 많은 비밀, 이런 것들을 알게 되는데 아예 이런 사람들을 5년 이상, 그러니까 임기가 5년인데 무조건 5년 하면 교체를 합니다. 그러니까 정보는 힘이잖아요. 그러니까 특정 정보기관에 있는 특히 국내적으로 민감한 정보를 다루는 사람이 이 자리에서 10년, 15년, 20년 이렇게 있으면 뭐 거의 무소불위의 권한을 갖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거를 막기 위해서 제도적으로도 아예 5년으로 딱 제한을 하고 있다라는 점도 또 특징인 거죠. 그래서 실제로 중국 같은 경우 보면은 이런 기술력을 통해서 의외로 이제 맨투맨, 사람 대 사람이 감시하는 것은 비중이 많이 낮습니다. 중국 가보면은 뭐 사방에 공안이 깔려 있던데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실 텐데 맞죠. 맞기는 하는데 이게 이제 옛날 동독하고 비교해 보면 그렇지 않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동독 같은 경우에 보면은 인구 165명당 이제 경찰 1명, 이런 식으로 이제 깔려 있었어요. 그리고 슈타지 정보원, 이 비밀 경찰 정보원이 한 20만 명 정도로 또 이제 활동을 하고 있는 이제 이런 상황이었는데, 이런 기준을 이렇게 적용해 보면은 중국의 공안 한 명이 담당하고 있는 중국 국민은 14,000명 정도니까 훨씬 이제 coverage가 얕은 거죠. 대신 이걸 커버하기 위해서 이제 중국 정부는 이제 비공식적인 정보원들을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이제 풀타임이 아니고 이제 파트타임 내지 필요할 때만 동원하는 이러한 인력들이 상당히 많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전체 인구의 한 뭐 0.7% 정도를 이렇게 활용하고 있다라는 이야기도 있고, 근데 어쨌든 이런 식으로 파트타임 또는 이제 부분 부분적으로 동원하는 이런 인력을 통해 가지고 그나마 감시 비용을 낮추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1,500만 명 정도인데 실제로 활동하고 있는 사람들은 한 600만, 500만 정도 내외다라는 이야기들도 있는데 어디까지는 잘 뭐 모르겠습니다. 어떻든 중국 같은 경우는 자국 국민들을 감시하는 데 있어서 일단은 기본적으로 전과자, 이거는 이제 사회적으로 범죄를 저지른 사람이니까 전과자 감시 한 500만 명 대상, 그 다음에 잠재적인 이제 불안 세력, 주로 이제 뭐 시위나 이런 세력들이겠죠. 이 사람들 같은 경우는 한 뭐 400에서 한 700만 정도로 이제 되는데, 뭐 많이 잡아보면은 그래서 한 1200만 명 정도를 이제 요주의 대상으로 이제 보고 있다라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 당연히 이제 이 사람들이 움직일 때 뭐 핸드폰 다 들고 다니겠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이제 행동 추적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하고 있고, 오프라인뿐만 아니고 온라인에 이 사람이 접속했다 그러면은 바로바로 뭐 감시해서 일거수일투족을 들여다보는 뭐 그러한 행태들을 보이고 있다라는 이야기도 많이 합니다. 어쨌든 중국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막대한 돈을 투자를 하는 거죠. 뭐 세상 모든 분야가 다 똑같습니다. 돈이 들어가고 관심이 기울어지고 지속적인 투자를 하면 그 분야의 기술력은 좋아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 중국의 감시 기술, 뭐 CCTV를 비롯한 뭐 안면 인식이라든지 여러 체계들은 세계 탑을 지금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우리나라에도 이제 들어와 있어요. 뭐 하이크비전이라든지 아니면 다후아 테크놀로지 이런 이제 우리나라는 주로 CCTV, 이렇게 뭐 현관 위라든지 여기저기 보이는 이 CCTV 같은 경우가 이 두 업체, 하이크와 이제 다후아 이 두 업체가 전 세계 시장의 한 40% 정도를 점유를 하고 있는 이제 이런 상태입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 이 두 기업이 이제 정부가 이제 일정 부분 이제 참여를 하고 있는, 그러니까 반국유 기업이라고 봐야 될까요? 뭐 사실 뭐 중국에서 완전 민영 기업이 어디 있겠습니까? 어쨌든 이런 기업들이 이제 전 세계 시장을 이제 장악을 하면서 어떻게 보면은 중국 정부가 전 세계를 감시하고 있는 거 아니야? 라는 이제 우려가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이제 하이크 같은 경우도 이제 우리나라의 지사도 있고요. 전 세계적으로 한 155개국에 수출을 하고 있으니까 뭐 모든 나라에 다 깔려 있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중국 같은 경우는 단순히 CCTV라는 하드웨어에 그치지 않고 소프트웨어 이런 걸 조합을 시켜가지고 안면인식 시스템, 자동 판별 이런 것들 다 잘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중국 같은 경우는 이런 기술을 이제 발전시키기 위해서 이제 국가적으로 수집했던 공공정보죠. 공공정보를 이런 기업들한테 넘겨서 기술 개발에 활용할 수 있도록 하면서 이제 다른 나라는 이제 이런 걸 활용할 수가 없는데 중국은 이제 그런 것들을 걱정하지 않고 활용을 하면서 기술 개발을 이제 촉진을 시켰고요. 그러다 보니까 2008년부터 2021년까지, 그러니까 중국에 이제 본격적으로 설치했던 시기 뭐 이후에는 더 많아졌겠습니다만 어떻든 간에 지난 한 15년 정도를 놓고 봤을 때 한 200건 이상의 이런 이제 안면인식 시스템, 그러니까 개별적으로 뭐 CCTV 팔고 이런 게 아니고 그 시스템을 패키지로 공급한 것만 해도 한 200건 이상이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보면 어느 나라나 이게 이제 뭐 감시라고 그러면 되게 부정적인 인상이 있습니다만 사실은 꼭 부정적인 것만은 아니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뭐 올림픽대로라든지 강변북로라든지 주요 교차로에 보면은 CCTV들 다 있잖아요. 그러니까 교통 흐름들을 지켜보면서 문제가 생겼는지 안 지켰는지, 그 다음에 신호주기를 어떻게 움직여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판별하는 교통 통제 시스템이 다 존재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뭐 이런 것들까지도 넓게 보면은 이제 감시의 영역인데, 문제는 이제 중국이 원체 가성비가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압도적으로 저렴한 비용이다 보니까 돈이 부족한 저개발 국가, 뭐 개발도상국, 글로벌 사우스 이런 국가들 입장에서 봤을 때는 중국제를 쓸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으로 점점 가고 있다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국가들이 실제로 중국의 감시 장비들을 자국의 어떤 국내 반체제 인사라든지 야당이라든지 이런 인사를 탄압하는데 사용하는 거 아니냐라는 이제 의혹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아프리카 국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화웨이 여러분들 잘 아시는 그 통신 네트워크, 그다음에 최근 들어서 이제 반도체 여기에 이제 투자를 많이 하는 그 업체 맞습니다. 이 화웨이로부터 한 1억 3천만 달러를 투자를 해가지고 투자가 아니고 물건을 산 거죠. 시스템을 샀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야당 정치인들을 이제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하는 쪽에 이제 활용을 한다라는 이제 보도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최근에 이제 우크라이나 옆 나라죠. 서쪽에 있는 몰도바 같은 경우도 한 7,000대 이상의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하이크, 다우아 이 지역에 이제 카메라들을 이제 보안용으로 이제 깔아놨다라는 이야기들도 최근에 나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시아에 있는 필리핀 같은 경우도 지난 2019년에 이제 중국 통신건설공사라는 기업과 한 계약을 해가지고 12,000대 이상의 감시 카메라 시스템을 이제 구축하는 작업을 했다라는 보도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찾아보면은 뭐 태국, 라오스, 몽골, 뭐 심지어 이제 싱가포르 같은 나라도 중국의 이런 이제 감시 시스템을 도입했다라는 내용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양날의 칼이죠. 그러니까 이것을 가지고 적절하게 잘 쓰고 그 다음에 중국제를 도입하더라도 우리끼리 알아서 잘할게, 설치하고 가, 그 다음에 보안이라든지 이런 거를 잘 지키면은 그나마 괜찮을 텐데, 이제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이제 어디까지 이게 어디로 가는 건지 이걸 알 수 없는 경우들이 이제 점점 많아지고 있는 거죠.
실제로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하이크라든지 다우와 이런 기업들 같은 경우는 이제 개별 장비를 주로 납품하는 기업이라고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던 화웨이 같은 경우는 이런 차원을 훨씬 뛰어넘습니다. 그러니까 아예 도시 전체에 시스템을 납품하는 그런 이제 개념을 가지고 있고 이것을 이제 판촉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안전도시, 그러니까 세이프 시티와 관련돼 있는 여러 가지 작업들을 많이 하는 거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내세우는 것은 안면인식, 그 다음에 번호판 인식, 그리고 SNS 모니터링, 뭐 이런 이제 종합 감시 시스템을 동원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이제 퇴근길 안심 뭐 이야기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떤 소리가 나오면 뭐 이상하게 일정 데시벨 이상의 아니면 긴급한 여러 가지를 들리면 CCTV가 그 방향을 향해서 보고, 그 다음에 뭔가 상황 판단에 따라서 사람이 개입하기 전에 먼저 뭐 이를테면 경고를 날린다든지 하는 이제 이런 우리나라 이제 스마트 CCTV들이 있잖아요. 사실 이거 같은 경우도 넓게 보면 스마트 시티의 한 부분인 거죠. 안전 도시를 구현하기 위한. 근데 이게 뒤집어 말하면 일거수일투족을 다 감시하는 이제 이러한 시스템으로 바뀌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이제 화웨이 같은 경우는 2022년까지 아마 자료인 것 같은데 전 세계 52개국의 73개 도시에 대해서 계약을 체결해서 지금 납품을 했거나 납품을 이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화웨이 자료를 이제 들여다보면 뭐 이런 안전도시와 관련된 시스템을 이제 장착을 하게 되면 이를테면 이제 강력범죄, 뭐 살인이라든지 뭐 강간이라든지 이런 이제 강력범죄가 15% 정도 감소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사건 해결, 그러니까 일단 범죄가 일어나더라도 나중에 증거 추적이라든지 용의자 뭐 판별 이런 게 쉬워지니까 사건 해결 비중이 이제 45% 이상 이제 늘어나고, 그 다음에 경찰관 출동, 긴급 대응 속도도 이제 평균 10분 정도에서 5분 이하로 이제 단축이 되고, 그 다음에 당연히 시민 만족도도 뭐 거의 100% 가까이로 증가한다라는 자료를 내놓고는 있는데, 글쎄요, 근데 이 자료를 봤을 때는 이제 구체적으로 검증이 이제 잘 어렵다라는 게 이제 제 생각입니다. 근데 어쨌든 간에 이게 이제 작동을 하느냐 안 하느냐에 대해서 뭐 설왕설래는 있는데 뭐 모르겠어요. 이게 중국자라서 그런지 아니면 이제 이런 시스템에 또 허점을 노리는 게 많아서 그런지 아니면 시스템 자체는 좋아서 좋지만 운영하는 사람들이 이제 운영을 잘 못해서 그런지 모르겠습니다만, 지난 이제 2016년에 이제 제일 중국의 큰 동맹국이죠. 파키스탄 수도인 이제 이슬라마바드에 한 1억 불을 투자를 해가지고 한 2,000대의 카메라를 이제 주축으로 하는 시스템을 도입을 했는데, 오히려 이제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뭐 강도, 살인, 뭐 기타 등등 범죄율이 모두 상승했다라는 이야기도 있어요. 그러니까 뭐가 문제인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어떻든 간에 이게 최근 들어서는 이런 스마트 시티와 관련돼 있는, 그러니까 안전 시티, 세이프 시티와 관련돼 있는 화웨이 작업들이 공개가 잘 안 됩니다.
그러니까 어느 나라가 화웨이랑 이 세이프시티와 관련돼 있는 그리고 그 계약을 했을 때 포함되어 있는 내용이 뭔지에 대해서 공개가 잘 안 돼요. 왜 공개가 안 되느냐? 계약을 할 때 비밀 엄수 조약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서로 공개 안 하는 것을 원칙으로 한다라고 있기 때문에 실태를 알기가 점점 이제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들어 같은 경우도 이제 아프리카에 있는 조그만 나라죠. 이제 모리셔스. 하지만 이제 중국 입장에서 봤을 때는 꽤 중요한 국가로 간주되는 곳인데, 여기 같은 경우는 중국 수출입은행이 아예 5억 달러를 대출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5억 달러를 가지고 이제 화웨이 시스템을 이제 들여온 것으로 이제 밝혀졌는데, 문제는 이제 어떤 시스템이 어떻게 운영되고 있고, 뭐 누가 이제 이걸 운영하고 있는지 등등에 대해서 다 깜깜이다라는 점이 이제 문제인 거죠. 그래서 지금 이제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사실 이런 CCTV들이 전 세계로 넘쳐나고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뭐 좋게 쓰려고 그러면 얼마든지 잘 쓸 수 있습니다만 사실 좀 섬찟하죠. 이런 식으로 이제 안면인식 시스템들이 이제 돌아가는 이런 모습들을 보고 있으면 여러 가지로 걱정이 되는 것도 이제 현실입니다. 최근 들어서는 이제 동유럽 국가들이 이제 중국 감시 시스템들을 많이 도입을 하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점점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전쟁을 치르고 있는 우크라이나를 포함해 가지고 지금 화면에 표시되어 있는 뭐 헝가리, 루마니아, 뭐 불가리아, 뭐 이런 나라들이 이제 많이 도입을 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이제 하고 있죠. 대표적인 국가로 이제 헝가리를 꼽을 수 있습니다. 헝가리 같은 경우도 한 2만 대 이상 도입을 했는데, 이제 헝가리 같은 경우는 특히나 이제 문제가 뭐냐면은 뭐 중앙 정부가 중국 정부랑 이야기를 하든지 아니면 뭐 화웨이라든지 이런 업체랑 딱 계약을 하는 게 아니고, 뭐 경찰은 경찰대로, 뭐 보안 당국은 보안 당국대로, 뭐 정보부는 정보부대로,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각 기관들이 각자 이제 하다 보니까 도대체 뭐가 얼마나 들어와 있는지를 잘 알 수도 없는 이제 이런 상황으로 이제 지금 바뀌고 있다라는 이제 우려가 좀 있기도 하고요. 다른 한편으로 보면 헝가리하고 그다음에 중국 정부가 올해 2월달, 2024년 2월달에 안보협정을 체결했어요. 이 안보협정이라는 게 뭐냐? 우리가 보통 안보협정 그러면은 보통 이제 군인들과 관련돼서 뭐 상위 방위조약 이런 거 생각하시는데, 이제 이 안보협정이라는 것은 주로 경찰과 관련돼 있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즉 치안과 관련돼서 상호 협력 활동을 통해서 어떻게 보면 안전을 보장하자라는 것인데, 이게 이제 어느 수준이냐에 따라서 달라요. 그러니까 뭐 일방적으로 한쪽이 교육을 시켜주고, 그 다음에 경찰이 필요한 장비들이 많지 않습니까? 뭐 시위 진압 장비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이런 감시 장비 같은 경우는 적절히 쓰면 좋죠. 이 정도 수준인지 아니면 합동 순찰까지도 이제 가는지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습니다만, 이 헝가리와 이 중국이 체결한 안보협정 같은 경우는 상호 합동 순찰도 가능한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이제 많은 중국 사람들이 이제 이 부다페스트 지역에서 이제 거주를 하고 있는데, 중국 경찰이 이제 헝가리 경찰과 함께 이 지역을 순찰을 도는 이제 이런 모습들을 이제 볼 수도 있는 거죠. 이게 가능해? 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습니다만 선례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중단이 됐는데, 과거에, 그러니까 아마 코로나 이전이겠죠. 코로나 이전 2019년, 2018년, 19년 요 시쯤으로 기억이 되는데, 이탈리아 경찰하고 중국 경찰이 같이 이제 순찰을 도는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주로 이제 밀라노라든지 이런 지역이었어요. 왜 그러냐면은 중국 사람들이 너무 많이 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명품, 이태리 명품들 상당수는 이제 중국 노동자들이 이태리에서 바느질하고 미싱질하고 그다음에 망치로 두들겨 가지고 이제 만드는 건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러 가지 문제들이 생기는데 뭐 말도 잘 안 통하고 뭐 그러다 보니까 아예 중국 경찰이 와서 같이 하자라는 게 뭐 의외로 말이 되는 것 같다라고 했는데, 이게 이제 반발이 커지면서 결국은 이제 철수를 이제 했는데, 중국 당국 같은 경우는 이제 이 헝가리와 최근에 다시 이런 이제 조약을 체결을 했다, 협정을 체결했다라고 이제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문제는 뭐냐, 이 중국제 장비가 헝가리에 많이 들어가 있는데 여기 들어간 데이터, 그 다음에 이 카메라 접근 권한, 이런 것들이 다 중국 경찰들이 이제 중국 공안이 이제 헝가리에서 허용받은 거 아니냐라는 의혹들이 최근에 제기되고 있습니다. 다른 한편으로 보면 이제 전쟁을 치르고 있는 이제 우크라이나 같은 경우도 한 100만 대 가까운 이제 여러 가지 감시 장치들이 이제 도입이 돼서 지금 움직이고 있다라는 이야기들이 전해지고 있고요. 근데 실제로 이제 이 장비들 중에 일부가 러시아한테 해킹을 이제 당해가지고 다른 목적으로 오히려 우크라이나 내부 정보가 이제 러시아로 빠져나갔다라는 이야기도 나오는데, 그 과정에 뭐 중국 기업이 개입한 거 아니냐라는 이야기들도 지금 좀 나오고 있습니다. 뭐 세르비아 같은 경우도 이제 뭐 안면인식, 그 다음에 자동 추적 이런 장비를 동원해가지고 이제 시위대를 이제 추적하는데 활용을 했다라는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 중국제 장비는 가성비가 좋다 보니까 많은 국가들이 다양한 명분으로 감시 장비들을 도입을 하고 있고, 최근 들어서는 이 아예 중국 기업들이 토탈 서비스 쪽으로 점점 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시스템을 납품하거나 뭐 개별적인 장비를 설치해주고 돈 받고 끝나는 게 아니고 아예 패키지로 들어가는 거죠. 그러니까 턴키 작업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장비가 필요하시죠? 자, 이런 장비가 필요하려면은 이러이러한 예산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런 예산을 가지고 이런 식으로 발주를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장비를 가지고 교육은 제가 이렇게 시켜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실제로 그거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테니까 저희 요원들이, 저희 담당 직원들이 24시간 상주하면서 여러 가지를 봐드릴 수 있습니다. 뭐 필요하시면 거기 필요한 데이터들을 처리하거나 가공하거나 이런 것들도 저희들이 저렴한 가격으로 서비스를 해드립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서비스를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케냐 같은 경우도 이제 테러 공격을 받았죠. 여러 번 받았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화웨이 시스템을 이제 도입을 했는데, 이 당시에는 뭐 카메라뿐만 아니고 안면 인식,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LTE, 화웨이 이제 통신 장비까지 아주 패키지로 도입을 해가지고 다 갖췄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 데이터 저장이 도대체 어떻게 되는 건지, 그 다음에 이 데이터를 어디까지 공유가 돼 있는 건지, 시스템 전환 접근 권한은 중국 사람들한테 있는 건지 없는 건지 등등이 지금 이제 question으로 이제 남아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간에 중국 기술자가 이제 상주를 하면서 서비스를 제공한다, 라는 점은 밝혀지고 있다 보니까 이게 다 중국으로 넘어가는 거 아니야, 라는 이제 걱정들도 많이 되고요. 특히 아프리카 지역 같은 경우는 이제 여러 국가들이 최근 들어서 이제 뭐 사이버 보안, 뭐 관련돼 있는 이제 군, 뭐 보안 이제 기관들을 이제 창설을 하는데 다 중국제 장비로 이제 깔려 있고 중국 기업들이 가서 교육을 시키고 이런 식의 패턴들이 계속 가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실 중국 같은 경우는 중국 법에 따라서 이거 뭐 중국 법이니까요. 기업이라든지 개인이든지 자관 이 국가정보기관에 협조할 의무가 이제 부여돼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뭐 간 사람들은 민간 기업이고 민간인이지만 그 정보라는 게 결국은 다 중국 정부가 원하면 다 볼 수 있는 거 아니냐라는 이제 우려가 이제 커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어떻게 보면은 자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여러 상황들을 잘 지켜보고, 그 다음에 자국 국민들을 잘 감시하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정보들을 잘 취합하고 싶다라는 생각은 어느 정부나 다 있습니다. 근데 그것들을 억누르는 거는 제도와 여러 가지 이제 정치적인 활동에 따라서 눌러지는 건데, 그렇지 못한 많은 국가들은 그전에는 돈이 없어서, 비용이 너무 많이 들어서, 능력이 없어서 이제 못했지만, 이제는 중국 업체를 부르기만 하면 토탈로 알아서, 심지어 중국 국영 뭐 업체들이 돈까지 대출해주고 하면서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전 세계가 중국에 의해서 감시당하고 있는 거 아닌가라는 우려가 이제 점점 높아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같은 경우도 집에서 한번 둘러보실 필요가 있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실제로 집안에 이제 설치되어 있는 여러 장비들 중에서 물리적으로 제가 닫을 수 없는 이제 그러한 카메라들 같은 경우는 아예 테이프를 이제 붙여놓는 경우도 종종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도 굳이 내가 자주 쓰지 않는 그런 장비들을 방치하거나 아니면 잘 보이는 곳에 그냥 놔두시거나 아니면 최소한도 비밀번호라도 여러 번 바꾸시는 이러한 작업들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듭니다. 어떻든 뭐 중국이란 나라가 막대한 자국 내 투자를 통해서 이런 감시 기술을 발전시키고 이제는 이것을 상품화시켜가지고 해외에 판매하고 이것을 중국 정부의 레버리지, 영향력 레버리지로 활용하는 이러한 모습, 어떻게 보면 세계가 참 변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네, 오늘은 해외로 뻗어가는 중국 감시 기술과 관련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새로운 모습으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